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 이번 시간은 드디어 새로운 또 앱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해 드릴 거예요. 다운로드는 1000회 이상으로 완전 극초기예요. 극초기고, 자, 이거에 대해 말씀드리면 에디그램이라는 거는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피드에서 원하는 게시물 선택해서 그 영상을 시청해주고 그거에 대한 포인트를 적립받는 건데요. 이 포인트는 현금으로 바로바로 이제 출금이 가능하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이건 진짜 눈 땡그랗게 뜨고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시작하신다면은 굉장히 어느 정도 용돈벌이는 되지 않을까, 제2의 부업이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물론 이게 횟수는 무제한이 아니에요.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횟수는 무제한이 아니지만 어쨌든 참고하셔가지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에디그램을 일단 설치를 했습니다. 저는 가입 좌표나 남겨드릴게요. 이런 거는 그 링크는 영상 아래 남겨드릴 테니까 타고 들어가셔서 가입하시면 되고요. 자, 일단 에디그램을 한번 실행을 해봤습니다. 에디그램, 뭐 인스타그램, 무슨 그램, 텔레그램, 그램그램 많죠. 그램 코인도 있고. 자, 어쨌든 에디그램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업자 등록번호까지 아주 잘 나와 있네요. 자, 에디그램 틀면 게시글을 시청하고 포인트를 적립받으세요. 포인트 환전 신청 시 다음 등록된 계좌로 다음날 이체됩니다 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등록된 계좌로 다음날 이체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에디그램 한번 제가 회원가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회원가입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약관 당연히 필수 약관은 체크를 하셔야겠죠. 그래서 필수 요소를 다 체크하셨다면 다음 버튼을 눌러줍니다. 자, 그리고 나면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1인 1계정이에요. 또 나중에 1인 3계정, 4계정 쓰고서 여러분들 조작하셔가지고 난리치시면 안됩니다. 자, 인증번호 발송을 해요. 휴대폰 번호 입력하고, 그러나면 인증번호 입력을 하면 됩니다. 인증번호 입력하고 인증을 하면은 가입정보 입력해가지고 여러분들 아이디하고 비밀번호, 그다음 비밀번호 확인하시면 되는데, 아이디는 5에서 15자 입력하시고 비밀번호 입력하시고, 자, 확인까지 입력하시면 마지막으로 2차 보안정보를 입력하라고 나올 겁니다. 2차 보안정보에는 여러분들 메일 주소를 입력하시면 되는데, 이걸 입력하는 이유는 나중에 아이디는 아는데 비밀번호를 까먹었어. 자, 이런 경우에 여러분들이 좀 머리가 아플 수 있겠죠. 그래서 그 비밀번호 확인까지 입력하고 그 다음에 보안정보 입력을 해주신 다음에 마지막에 추천인 입력, 뭐 선택이긴 한데 입력을 하면 250원을 받으니까 여러분들 입력하시고 아이디 확인을 누르면 여러분들 정상적으로 처리가 돼서 가입 완료를 누르면 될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뭐 이제 가입까지 완료하면은 여러분들 아이디하고 비밀번호, 그냥 귀찮으시면 자동 로그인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로그인을 하시면 되는데요.
자, 로그인 하시고 나면 여러분들 하나씩 여기 설명이 나올 거예요. 친절하게. 위에 제일 왼쪽에 나온 거는 뭐 동전 모양, 내가 보유한 포인트 현황 및 환전 등 내 포인트에 대한 모든 것을 확인할 수 있다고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사람 모양을 클릭하면 나의 현재 위치, 관심사 등을 설정하여 나에게 맞는 게시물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세 번째, 종버튼 모양을 누르면 내 게시물의 댓글 답장 등 각종 메시지 알림을 확인할 수 있다고 하죠. 자, 네 번째, 돋보기 모양 버튼을 누르시면 원하는 검색어로 AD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 라고 나오고, 다섯 번째, 플러스 모양의 버튼을 누르면 사람들에게 알릴 수 있는 게시물 AD를 만들거나 나의 게시물 현황 확인할 수 있는 등 AD에 대한 모든 것을 확인할 수 있다고 나와요. 게시물에 대한. 그리고 마지막에 동전 모양, 이제 우측 상단의 동전 3개는 회원님의 게시물로부터 받을 수 있는 잔여 포인트 횟수를 표시한 것으로 한 개의 게시물에 최대 3번까지 포인트를 획득할 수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한 게시물을 3번까지 볼 수 있다는 뜻이고 그 3번의 포인트를 받을 수 있다는 뜻이겠죠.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런 거 보면. 자, 그래서 영상을 누르시면 이제 여러분들은 포인트 적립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 현재 이제 제 포인트 같은 경우엔 250포인트를 당연히 받았겠죠, 여러분들도 저처럼. 그리고 이제 20회라고 돼 있는데 본 서비스 이후부터는 시청 횟수가 증가될 예정이래요. 그럼 돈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더 늘어난다는 뜻이겠죠. 이거 굉장히 획기적인 것 같고, 영상을 아무거나 누르면 여러분들 이렇게 뜰 거예요. 그럼 지구본 모양의 재생 버튼이 있는데 이걸 누르시게 되면 여러분들 적립 가능한 시청 횟수가 1회 차감된다고 나왔는데 괜찮겠냐 해서 뭐 괜찮다 누르시면 되겠죠? 확인을 누르시고 여러분들이 편하게 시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시청을 다 끝내면 시청을 완료하시어 14포인트가 적립되었다 나오는데 이 포인트 적립은 여러분들 랜덤입니다. 그렇게 해서 500포인트가 맞나요? 잠시만요. 이게 출금은 100원부터 가능해요. 100원부터 가능하고, 그래서 뭐 11원부터 다양하게 어쨌든 포인트를 받을 수 있고, 이 포인트는 100원, 100포인트 이상 되면 출금이 가능하고, 그리고 랜덤이에요. 되게 랜덤입니다. 랜덤이니까 여러분들 하셔가지고 뭐 돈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별로 안 했으니까. 그리고 또 추후에 이제 정식 서비스 런칭이 되면은 하루에 보는 그 횟수를 늘린다고 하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런 거 적극적으로 하시면 나중에 이게 진짜 부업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들고, 이제 그냥 평균적으로 여러분들 이것도 잠깐 계산기 두들겨 드릴게요. 뭐 한 개당 여러분들이 뭐 11포인트부터 다양하니까 한 15포인트 정도 받는다 칩시다.
자, 15포인트 곱하기 여러분들 20회를 보겠죠? 300원. 하루에 300원이 적립이 돼. 그럼 곱하기 30으로 하면 9,000원이에요. 더하기 뭐 처음에 가입하면 250. 그럼 한 달에 9,250인데 나중에 이게 정식 런칭이 되면 더 많은 횟수를 볼 수 있다고 하니까 그 부분을 고려하면 상당할 것 같아요. 어쨌든 지금은 무조건 한 달에 9,000원 이상은 확보가 가능한 거니까요. 여러분들 그 부분 참고하셔가지고 꾸준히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다만 여기서 주의사항이 있어요. 주의해야 될 사항이 있다면 하루에 20번만 시청이 가능해요. 지금 계속 말씀드린 하루에 2000번만 시청이 가능하고, 이거 제가 볼 때는 포인트 사용하기, 저도 아직까지 출금을 해보진 않았지만 포인트 사용하기를 누르면 출금이 되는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주민등록 뭐 인증도 해야 되고, 환전하려면 주민등록 인증을 해야 돼요. 인증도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인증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현금화 시킬 수 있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될 것 같고, 이게 뭐 학생이 된다 안 된다 이런 얘기까지는 아직 제가 확인하지 못했지만 뭐 학생들도 요걸 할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영상 아래에 제가 가입 좌표 남겨드릴 테니까 그거 타셔가지고 다들 코드 입력하시고 250원씩 추가로 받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칠까 하는데요. 이따가 제가 한 오후 3시쯤 이렇게 실시간 방송을 할 생각이에요. 할 생각인데 여러분들도 시간이 되시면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날씨가 되게 더운데 조금 더위 먹지 마시고 시원한 음식들 조금씩 조금씩 드시면서 배탈 유의할 수 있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분들, 제가 언젠가는 그분들을 위해서 뭔가 새로운 이벤트를 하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도 해요. 어쨌든 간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